넌 내가 평생 경멸의 대상일지 몰라도 나한텐 지은오야. 모순된 문장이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. 그래서일까요? 속은 복잡했는데도 마음 한켠이 묘하게 단단해졌습니다. 점심 전 박성재가 들어왔습니다. 어제보다 표정이 낫네. 그는 가볍게 웃었지만 눈빛은 심각했습니다. 은오 후배, 내가 쓰러질 때 세상이 반으로 갈라지는 줄 알았습니다. 지은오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. 과호흡이었대요. 수면 부족까지 겹쳤고요. 걱정 끼쳐서 죄송했습니다. 미안하긴 내가 더 미안해. 내가 스스로 버틴 시간들을 내가 너무 쉽게 믿어버렸거든. 목소리가 낮게 가라앉자 둘 사이의 공기가 묵직해졌습니다. 성재는 한 발 물러서며 덧붙였습니다. 필요하면 말해. 이번엔 내가 말하기 전에 내가 먼저 들을게. 그 태도가 지은오의 가슴을 조금 누그러뜨렸습니다. 저녁, 이지혁이 문을 밀고 들어왔습니다. 그는 잠시 머뭇거렸습니다. 오늘은 내가 먼저 사과할게. 굳이요? 내가 쓰러지는 걸 보고 멍해졌어.